안녕하십니까, 한박농장입니다. 저희 올해 사과 수확 때가 돼서 지난주 토요일 주말부터 수확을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에, 워낙 그 봄부터 냉해랑 기후 변화 뭐 이렇게 비도 잦은 비도 오고 그래서 병충해도 많고 그래서 어, 예년에 비해서 굉장히 수확량도 줄고 그 상태도 좀 많이 안 좋은 상태라서 어, 진짜 이 어, 농약 약제비가 나올지 안 나올지 제가 걱정할 정도로 그렇게 조금 많이 수확이 그런데, 그래도 뭐 어떻겠어요. 하늘에서 그렇게 해주셨으니까 또 저희 이 사과 일단은 수확은 또 다 하려 그래서 지난주부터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이런 박스나 어, 바구니가 있는데 바구니도 그렇게 많이 사용 안 하고 이렇게 둘이서만 가족끼리 이렇게 수확을 할 만큼 양이 적어서 그냥 어, 둘이서 가족농으로 어, 원래 수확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예년 같으면 이쪽이 지금 서리도 오고 그러면 굉장히 빨간 게 뭐 어, 사과 상태도 좋고 그래서 보기가 좋아서 수확할 때 되게 좀 좋았는데, 올해는 진짜 예, 여기 상자, 어, 상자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아, 작기도 하고 이렇게 색이 안 나고 이렇게 삽이 낀 그런 사과 종류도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저쪽에 밑에 위에는 저거 리프트 갖고 하고 요거는 음. 아이고, 아. 아, 요 나무도 이렇게 유목, 유목인 상태인데, 아, 사과가 굉장히 병충해도 많고, 저희가 뭐 예년에 비해서 적게 한, 예년, 예년과 같이 이렇게 방제 작업은 거의 비슷하게 했는데, 올해는, 어, 비도 많이 오고 또한 뭐 냉해 피해도 있고 그래서 사과도, 어, 작고, 그죠? 작고 색깔도 조금 많이 이쁘지 않은 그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뭐 최대한 숙성을 시켜서 맛있게 해서 지금 사과를 수확한다고 지금 십일월 달부터 수확을 했는데, 여러분한테 좋은 품질의 사과를 에, 에, 맛보일 수 없을 것 같아 갖고 굉장히 좀 안타까운 상황입니다. 음, 너무 잘다.
수량은 작년에 비해서 한 반 정도밖에 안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하여튼 사과 어, 따는 방법은 저희 이제 농장에도 그 꼬마들이나 아니면 가족분들이 체험하러 처음 오면은 사과 따는 방법을 가르쳐 달라고 했는데, 사과는 이 꼭지를 일단 엄지손가락으로 검지손가락으로 지주를 해서 이렇게 옆으로 탁 비틀어야지 이게 딱 떨어지거든요. 안 그러면 이게 잡아 이렇게 당기면은 꼭지가 빠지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사과를 이렇게 이렇게 잡아 당기시면은 잘못하면 이렇게 꼭지가 쭉 빠져서 상품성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옆으로 탁 해서 이렇게 꼭지가 있는 상태로 해서 수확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사과 따기 체험을 하게 되면 이렇게 손가락으로 지주를 해서 이렇게 제끼는 식으로 해서 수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과 상태가 많이 예, 안 좋습니다. <laughs> 아, 이제 기후가 이제 많이 변화가 심해갖고 강원도 쪽으로 사과가 많이 된다고 해서 예전에는 뭐 대구 사과, 경북 사과 했는데 올해는 그 어, 이야기로는 저쪽 그 의성 지역에서도 고지대에 있는 저 춘산 지역이나 그쪽에 있는 사과도 색이 많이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뭐 최대한 맛도 들고 사과 색을 내서 이제 농부들은 수확을 하길 원해서 이렇게 하는데 뭐 기다려도 잘 색이 안 난다는 그런 이야기가 많이 있어요. 그만큼 기후 변화로 인해서 농작물을 수확하고 이렇게 좋은 상품을 하는 게 쉽지 않은 그런 어, 상황, 상황입니다.